안녕하세요, 풍운장군 선녀입니다.
선생님 요새 뭐 관상은 사이언스 뭐 이렇게 해서 관상, 예, 좀 그게 관상은 과학이다라는 말이 되게 많잖아요.
관상과학이지.
무당 선생님으로서 이런 관상을 지닌 사람 피해라.
내처럼 이래 생긴 사람 피해야지. 특히 싸울 땐 좀 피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징역 가야 되니까. 자, 어떤 사람을 사, 하면 그냥 정치인으로가 탁 대놓고 얘기를 하면 편안하게 윤석열과 이재명 좀 피해야 된다. 윤석열로 봤을 땐 야심은 가득하나 무식해. 그런 사람들은 결혼을 해도 무식한 삶을 사는 거야. 결혼했는데 여보 우리 이번 달 대출금 어떻게 내? 알아서 내겠지. 그럼 맨날 술 퍼먹고 다니는 거야. 그건 미친 짓이야 그냥. 자, 이재명 같은 관상은 매국노와 간신배다. 자기 야심을 위해서라면 남이 신었던 양발도 입에 물 수 있는 사람이다. 자기가 뭘 이렇게 하다가 야심대로 가다가 뭐 하나 수가 틀리면 그걸 빌미로 그 사람을 내려앉힐 수도 있는 사람이다. 뱀상은 진짜 조심해야 돼. 그리고 여자는 여우상. 아, 쓰러진다. 잘못 만나면. 어, 그냥 막 자빠진다. 그리고 절대 피해야 되는 남자. 돈 없는 남자 피해. 어, 내가 먹여 살릴 수 있어. 말 들지 마라 그래. 그리고 여자 명품 좋아하고 이런 거보다 집착 심한 여자 절대 만나지 마. 진짜 전문용어로 진짜 나가리 된다 그거. 진짜 무서운 여자거든. 남자도 집착이 심하면 큰일 나지 마. 그리고 남자고 여자고 입술에 점 있는 사람들 좀 조심해야 돼. 색점이라고 해서 식점. 그러니까 그 두 개의 복이 타고나는 사람들. 어떤 사람인지 그런 사람한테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갈 길 없다.
선생님 뭐 눈 관련해서도 되게 그러니까 저만 듣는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검은 눈동자를 흰색의 내면이 보이면 뭐 안 좋다, 뭐 세면이 보이면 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대면이 보이면 안 좋고 세면이 보이면 그럼 닌자 거북이잖아. 닌자 거북이 눈이 그렇게 생겼거든. 그럼 사람이 아니라는 거잖아. 거북이라는 거거든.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알죠? 네 명 나와가지고 도나텔로, 미켈란젤로. 그 잠깐만, 여기서 문제. 얘네들 이름이 혹시 먼저 뭘, 뭘로 따온 건지 아세요? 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처하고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마, 맞추시는 분께 두 분 추첨해가지고 제가 초 그냥 켜드릴게요.
관상을 일부러 바꾸려고 성형도 많이 하시잖아요. 진짜 성형을 하면 실제 그런 태어난 관상도 바뀌나요?
바뀌어. 코하고 쌍꺼풀. 이거는 무조건 바뀌어. 그 나도 사실 내가, 내가 무당이잖아. 사실 내 병원 예약해놨거든. 이 이마에 이 미간 주름이 좀 안 좋다고 해가 보톡스 예약해놨거든. 사람 인상이 바뀌면 관상이 바뀌는 거니까 아무래도 사람들한테 다가가는 이미지가 좀 틀려지겠지. 그 이거는 관상하고 좀 틀린 얘기인데 얼마 전에 승복 입고 밥 먹으러 갔는데 스님 여기 와서 이러시면 되냐고 쫓겨날 뻔했거든.
근데 봐봐, 생긴 게 사실 스님 탈은 아니거든. 어디가 동네 깡패라 하면 깡패지. 근데 옷이 그 사람을 좌우하는 세상에 왔더라고.
선생님 오늘은 좀 관상 관련해가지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좀 드렸는데 운기가 안 좋거나 그래서 뭐 얼굴을 조금 고쳐서 새로운 삶을 살고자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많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선생님께서 꼭 충고해 주시고 싶은 말 혹시 있으실까요?
다른 쪽 건들지 말고 눈하고 코는 꼭 건드리라고 하고 싶어. 관상을 잘 보는 무당도 있, 있을 것이고, 그런 데 가셔서 코랑 눈을 이렇게 좀 리모델링을 할 수 있으면 해주시는 건 좋아. 그러면 인생이 바뀌어. 옛날에 양귀비가 그랬잖아. 정말 못생겼는데 코에 점 하나 찍어라 이래가지고 조선을 흔들 수 있는 경국지색이 되었잖아. 그것처럼 코하고 눈만 잘 하셔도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도 있어. 코 수술을 해라, 눈 수술해라. 제가 어디가 성형외과 코디도 아니다 보니까 너무 연연 안 하시고 사시는 것도 괜찮아. 인연줄은 다 있다 보니까 내가 조금 더 이뻐지고 잘생겨져서 오는 인연들은 사실 조금 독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 한마디로 꼬라지 생긴 대로 사시는 게 최고 좋아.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풍운장군 선녀였습니다.